안녕하세요, DJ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다이나믹 콩콩의 기동전사 건담 대백과를 가지고 나와서요, 스어 아즈나부르에 대해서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제목에 건담 최초의 한국인 캐릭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퍼스트 건담, 그러니까 이 기동전사 건담 대백과를 통해서 제가 건담에 처음 입문했을 때요, 한국인 캐릭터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무슨 소리냐. 건탱크의 명조종사 하야트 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IM, 와, 한국계 소년이라고 나왔어요. 예, 그래서 딱 보고 이 캐릭터는 한국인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열심히 읽으면서도 약간 의아했던 게 취미가 유도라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왜 한국인인데 취미가 태권도가 아니라 유도일까, 좀 특이하네, 한국계라고 그랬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사람 이름이 하야트 킴이 맞습니까? 한국인 맞아요? 제가 이 책의 원본이었던 기동전사 건담 대백과를 한번 가지고 나와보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다이나믹 콩콩의 원본이고요. K분샤의 기동전사 건담 대백과인데요. 열어보면은 요 페이지죠. 예, 똑같은 그림이죠. 이 책을 이제 갖다가 그대로 불법 번역을 한 거죠. 완전히 똑같은 페이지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보면은 여기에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야토 코바야시죠. 한자 아니고 가타카나로 하야토 코바야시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여기서 보면은 맨 처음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일본인 개다. 그리고 취미는 유도, 유도는 똑같이 번역해놓고 여기만 살짝 바꾼 거죠. 성도 김씨 킴으로 바꾸고 일본인계를 한국계로 바꿔놓은 건데요. 그래서 이 하야토 고바야시는 일본계인데 졸지에 한국에 오면서 한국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이 다이나믹 콩콩 말고도 다른 해적판 관련 건담 서적에서 도대체 하야토 고바야시를 뭐라고 번역을 했느냐. 네, 다이나믹 콩콩과 양대 산맥을 이뤘었던 성심도서의 딱따구리입니다. 예, 제타 건담 대백과의 2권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하야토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는 아주 심플하게 하야드라고만 번역을 했어요. 하야토의 토가 너무나 일본적인 이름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하야드가 됐고요. 고바야시라는 성은 아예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줄곧 이 책은 하야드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출판사였던 이 도서출판 상서각에서도 일부 건담 서적이 나왔었는데요. 그럼 여기서는 또 하야토 고바야시를 뭐라고 번역을 했느냐.
여기 나와 있네요. 화이트 베이스의 승무원들. 하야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야도. 하시고 이름이 야도인가요? <laughs> 다 제각각이네요. 뭔가 일본인 캐릭터에 대한 번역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컸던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요, 70년대에 마징가 제트가 한국에 처음 방영이 되었을 때 MBC TV에서 가부토 코지가 강쇠돌이 되었고, 그리고 80년대에 은하철도 999가 반영이 되었을 때 호시노 테츠로가 철위가 됐거든요. 그때 그러한 작품들이 일본 것이라고 방송사에서 밝히지도 않았고요. 일본인 캐릭터를, 일본계 캐릭터를 전부 다 한국계 이름으로 뒤바꿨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불법 해적판들조차도 일본인 캐릭터의 이름을 일본인 그대로 표기하는 데는 큰 부담이 있었다. 불법 출판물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랬던 시절입니다. 진짜 코미디는 뭐였냐? 대박은 뭐였느냐? 금화의 기동전사 제타건담 5권짜리 소설 번역본입니다. 이 책은 이제 토미노 요시유키 감독이 소설판 기동전사 제타건담의 해적판 번역본이긴 한데 또 일부 내용을 뭐 날려버리고, 그러니까 뭐 삭제 번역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나름 그 번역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캐릭터 이름만큼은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대백과 류에 비해서는 좀 충실한 편이긴 했는데요. 그럼 또 이 책은 또 하야토를 뭐라고 번역을 했느냐? 에우고의 지구지원부대, 예, 카라바를 말하는 거죠. 카라바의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하소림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하야토 고바야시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하야토의 하를 빼고요, 고바야시를 한자성으로 바꾸면 작을 소자에 수풀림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걸 한자어로 우리식대로 발음해서 하소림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소림 그러니까 무슨 소림사도 아니고 중국 사람 이름도 아니고 한국 사람 이름도 아니고 일본 사람도 이름도 아니고 아주 이상하게 번역이 되었던 하소림입니다. 한국인 캐릭터, 뭐 최초의 한국인 캐릭터 이러면서 말씀드렸는데 정작 한국인이 아니었네요. 지금 생각하면 웃고 넘어갈 수 있지만 촌극이죠. 건담이 정식으로 소개되지 못했던 시대에. 제가 다음에 또 건담 캐릭터에 관련해서 1980년대 웃지 못할 표기법 이런 걸 또 가지고 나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